예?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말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알 수가 없고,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고, 저 사람이 예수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없는 신앙이 되어지게 되어지면 누가 제일 좋아하느냐? 사단이 제일 좋아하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야, 너 때가 기회다 하고 찾아가서 사단이 주는 마음 중에 가장 많이 주는 마음이 섭섭병을 준다고 해요. 아, 오늘 교회에 갔더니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섭섭하다. 그러면서 시험 들기 시작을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교인들을 우리가 명목상의 교인들이라고 합니다만은요, 또 문제는 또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열심을 낸다고 하기는 하는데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열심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걱정과 근심을 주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열심을 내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열심이 아니라 정말 이 마지막 때를 사는 이때에 우리가 열심을 다해야 할 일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열심을 회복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9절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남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2절, 10절 말씀요.
형제들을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며 서로 용서하며.
예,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제일 먼저의 내용은 무엇인고 하면 뭐 하는데 열심을 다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라. 그랬어요. 사랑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삶 속에서 실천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라는 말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에는 뭐가 없다는 거예요? 뭐가 없어요? 거짓이 없다고 그랬어요. 진실한 것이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국회에서 보면 말입니다. 연설을 하면서 이러죠. 존경하는 어느 어느 의원님. 그리고 연설하는데 존경합니까? 안 합니까? 예? 그러면서 싸움은 제일 많이 해요. 그죠? 존경하는 뭐 어느 어느 의원님 그래놓고는 막 소리치고 난리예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간절히 엎드려 기도하고 난 뒤 새벽을 맞이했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군사들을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죠? 예? 랍비요? 안녕하십니까? 하고 딱 껴안고 뭐를 해요? 예, 키스를 해요. 입맞춤을 해요. 여러분, 껴안고 입맞춤을 한다는 게 얼마나 사랑의 표시입니까? 그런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사랑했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왜 안 되죠? 진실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진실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을 행하는 것은 진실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또 사랑은 뭐냐? 악을 미워하고 어디에 속하는 것이다? 선에 속하는 것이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고 뭐요? 선을 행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사랑할 수 있어요. 자녀를 사랑하는데 한 대 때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악한 마음으로 자녀를 때리면 그게 사랑입니까? 사랑 아닙니까? 사랑 아니에요. 그러나 아이를 때리더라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면 되는 거예요. 선한 마음으로 행하면 되는 거예요. 요사이 아동학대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은요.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을 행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또 사랑에 대해서 말합니다. 10절은 뭐라 그랬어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그랬어요. 사랑은 어떻게 하는 것이다? 사랑은 어떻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받는 게 아니고 사랑은 베푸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복음송 가운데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 노래를 부르면 안 돼요. 그거 틀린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분명해요. 그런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나는 사랑받기만 해야지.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기도 합니다만은 우리는 사랑을 베풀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희생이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한다고 하는데 시간이 들어가야 되고 마음이 들어가야 되고 물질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도 복을 받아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을 베푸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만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베풀게 되어지면 베푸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에 복에 복을 더하시는 은혜를 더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2차 세계대전 때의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독일이 유대인들을 얼마나 죽였는가 하면요, 600만 명을 죽였어요. 60만 명도 아니에요. 600만 명이에요. 그런데 쉰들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영화로도 나왔는데 1994년에 영화로 나왔는데 실화예요. 이분은 독일 사람이에요. 그런데 체코에 가서 전쟁 전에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살리려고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자기 공장의 직원으로 유대인들을 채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 없는 인원도 많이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피난길을 마련해 줬어요. 자, 전쟁이 딱 끝났습니다. 독일이 패전됐단 말입니다. 체코에서 사업하는 사람들이 다 이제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쉰들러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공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합니다. 그때에 거기에 있던 유대인들이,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편지를 써줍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뭔가 하면 이분이 유대인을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을 했는지를 쫙 적어놓고, 그리고 거기다 일일이 자기들의 이름을 서명을 했어요. 왜 그렇게 했는가 하면 혹시 이제 가다가 연합군들에게 붙잡혀가지고 독일 사람이다 뭐 그래서 어떤 징계를 할 수 있으니까 이분은 독일 사람이지만은 정말로 사람들을 사랑했다 하는 징표로 준 거예요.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금이빨을 떼어가지고 기념반지를 하나 만들어줘요. 기념반지. 그리고 거기다가 사람의 목숨을 구한 자는 온 세상을 구한 것이다 하고 반지를 끼워줍니다.
그때 쉰들러가 하는 내용이 뭔가 하면요, 내가 더 살릴 수 있어요. 내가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거기 있던 유대인들은 또 뭐라고 말하는 하면, 당신 때문에 1,000명의 사람이 살았습니다. 1,000명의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헤어지는 모습을 영화에 나오고 있습니다. 나중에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요, 이 쉰들러는 체코에서 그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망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정부가 기념관을 마련해 줍니다. 이스라엘에다가. 그리고 이스라엘을 초청을 해서 이스라엘에서 마지막 생애를 보내게 모든 조치를 나라가 해줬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일에 더욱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멀리 갈 거 없어요. 먼저 가족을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일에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할 것이 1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힘을 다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뭐라고요? 열심을 품고 뭐를 섬기라? 주를 섬기라 그랬어요. 아, 그러면 또 아이고 우리 목사님 나보고 또 열심 내라고 그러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뜨거운 역사를 체험하고 불같은 성령의 뜨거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는 것이 중요해요. 중요한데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되자, 이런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예수를 잘 믿는 것인지를 설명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주를 섬기자 그러면 엄청난 일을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입니다, 열심을 가지고 주를 섬기는 것은 뭐로 나타나야 되느냐? 모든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예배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예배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엄청난 희생과 엄청난 헌신을 하고 엄청난 일을 하라는 말이 아니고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에 열심과 최선을 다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어요.
그때는 가정가정들마다 교회가 있었어요. 가정으로 교회가 모였어요. 그럴 때 매일 모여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돌려드리는 일에 열심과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뭔고라면 비대면 예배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또 큰 교회 목사님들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더라고요. 대면 예배를 고집하는 사람들은 미련한 사람이다. 저 아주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비대면 예배는요, 예배학자들에게 가서 물어봐야 돼요. 큰 교회 목사님에게 묻지 말고 예배학자들에게 가서 물어봐야 돼요. 예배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요, 비대면 예배는 예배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분들은 뭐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큰 교회들이 본당 말고 교육관에다 TV 켜놓고 예배하는 거, 그거 예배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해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일을 어기는 일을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정말 주일을 지키는 일에, 예배하는 일에 목숨을 걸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말입니다. 남의 집에서 모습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일주일에 해야 될 걸 밤새도록 하는 거예요. 밤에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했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 주를 열심을 다하여 주를 섬기는 것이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학생들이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 공부 잘하는 거예요? 아니요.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 가는 거예요. 학교 가는 거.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공부를 잘하는 것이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 가야 돼요. 학교 가야 돼요. 여러분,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출근해야 돼요. 출근해야 돼요. 아유, 오늘 날씨 나쁘니까 출근 안 해. 어제 사장이 기분 나쁘게 해서 출근 안 해. 그러면 영원히 출근 못하게 됩니다. 그죠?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예배. 예배. 예배하는 일에 목숨을 걸어야 돼. 이게 무너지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것이 다 와르르하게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라고 말하고 있고요. 계시록에서도 너희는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열심을 다하여 주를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 열심을 다하는 것은 뭐로 나타나느냐? 예배로 나타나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일에 더욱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만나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12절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제가 보기에는 항상이라는 단어입니다. 뭐에 항상 힘쓰라 그랬어요? 기도에 항상 힘쓰라 그랬어요. 기도를 생활화하라는 거예요. 기도를 습관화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그 말을 왜 안 하시느냐? 해야지요. 우리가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즐거워하는 거, 환난 중에 참는다고 하는 것이 우리 힘으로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 힘으로 돼요? 안 돼요? 된다고 그러면 그분들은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잘 안 돼요. 그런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참을 수 있는 비결이 있어요. 그 비결이 뭐죠? 예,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보면 말입니다. 그러지 말아야 되지만 뒤통수 맞는 일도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그냥 가만히 서 있는 놈 뒤통수 때리고 도망가는 녀석이 있단 말이에요. 누군지 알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쫓아가서 뒤통수가 아니라 면상을 헤딩을 해버려야 돼요? 예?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그걸 이길 수 있느냐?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기도하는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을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기도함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할 열심이 뭐냐? 기도하는 일에 더욱 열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어지면 소망 중에 즐거워할 수 있고요, 환난 중에 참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도하게 되어지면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끌어주심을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소망 중에 즐거워할 수 있고 환난이 찾아와도 항상 참아낼 수가 있고 승리자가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천국문을 열고 우리를 만나주시며 대화하는 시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새벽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벽을 깨우는 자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새벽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새벽에 홍해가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새벽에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와 역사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여러분, 새벽을 깨우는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과 역사를 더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게 되어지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어디에 나오는 거냐면 에스더서에 나오는 사건이에요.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때에 모르드개가 자기 사촌 동생에게 찾아가서 말합니다. 사촌 동생이 왕비였거든요. 왕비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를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의 왕비로 삼으신 이유가 여기 있다. 그때에 에스더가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왕을 만난 지가 왕비지만 30일 한 달 동안 한 번도 못 만났어요. 그런데 그 왕 앞에 잘못 나아갔다가는 왕이 오라 소리 안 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왕비라도 죽게 되어지는 게 그 나라 법이요. 그러니까 주저주저 하니까 너가 만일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 민족을 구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러면 제가 금식하겠습니다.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이 뭐 하기 시작합니까? 예, 금식하고 기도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누가 높은 장대에 달려 죽게 되죠? 하만. 하나님이 그 안에 역사하셨어요. 그걸 다 설명하려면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결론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유대인이 죽인 것이 아니라 하만이 장대에 높이 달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써 행하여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이 기도하는 일에 더욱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13절 말씀입니다. 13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예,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이 말은 선한 일에 힘쓰라는 말이에요. 선한 일에 힘쓰라. 여러분, 선진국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선진국이라고 하는 말은요, 돈이 많아서가 선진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선진국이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돈을 얼마나 바르게 쓰느냐고 하는 것이 바로 선진국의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냐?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선진국이라고 보지를 못합니다. 왜 보지를 못하는 거냐면요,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선한 일에 많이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 선한 일에 힘쓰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나라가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것이다, 내 것이만 막 움켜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움켜잡으려고만 하면 문제가 뭔 거냐면요, 썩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풀 줄 모르는 사람은요, 썩게 되어져 있어요. 물도 고이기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뭐요? 부패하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 재능, 물질을 하나님과 사람들을 위해 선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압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는데 누가 도와주라고 했습니까? 도와주지 말라고 했습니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도와주라는 말도 안 했고 도와주지 말라는 말도 안 했어요.
만일에 사마리아인이 그를 도와주지 않다고 해서 사마리아 사람을 욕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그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 일을 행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선한 일을 하면 누가 갚아주시느냐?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미국에 있는 이야기를 하나 하고 예화를 드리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어느 시골에 큰 호텔에 어떤 나이 많으신 노부부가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서 하는 말이, 제가 예약은 안 했는데 혹시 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지배인이 보니까 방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호텔들에게 다 전화를 했어요. 근데 호텔들마다 다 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시간을 보니까 밤 1시. 그리고 밖에는 비가 주룩주룩주룩 오고요. 그러니까 이 지배인이 뭐라고 그 노부부에게 말을 했는 거냐면, 아무리 봐도 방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호텔에도 없고 다른 호텔에도 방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추하지만 제가 숙식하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 방에서 오늘 주무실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까 이 노부부가 아, 좋다고 잠 자지요. 그리고 그 방에서 하룻밤을 묵었어요. 아침이 되어졌습니다. 이 노부부가 그 지배인에게 명함을 하나 달라는 거예요. 명함을 하나 달라고 명함을 줬어요. 그런데 명함을 턱 들여다보고 하는 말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좋은 호텔을 하나 맡길 겁니다. 앞으로 제가 편지를 하면 뉴욕을 꼭 방문해 주십시오. 그 말을 들었던 사람이 누군가 하면 조지 볼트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예, 그럼 노인네가 하는 소리구나 하고 한번 뉴욕을 방문하라고 하는 소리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정말 2년이 지난 후에 편지가 왔어요. 왕복 비행기표를 딱 넣어갖고 뉴욕을 꼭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 2년 만에 그 뉴욕을 찾아가서 꼭 봐야 된다고 해서 갔어요. 갔더니까 좋은 식사를 대접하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날 따라오세요. 그러더니까 큰 건물 앞에 가더니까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이 바로 이 건물입니다. 제가 그때 이 건물을 짓고 있었는데, 호텔을 짓고 있었는데 이 호텔의 지배인이 사장을 바로 당신이 이 호텔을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윌도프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 굉장한 호텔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선한 일을 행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이 내가 선을 베푸는지 안 베푸는지 기억도 못할 수도 있지만 누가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열심이 뭐냐? 사랑하는 일에, 주를 섬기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선한 일에 더욱 열심을 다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만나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